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GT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식으로 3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Warranty가 연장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6,579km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